안녕하세요. 졸렬한 남편과 이혼을 결심한 30대 여성입니다. 너무 열받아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써야 할지도 모르겠는데 솔직히 돈이 많다는 소리나 들었지. 저는 딱히 득본 것도 없거든요. 그런데 저더러 재산 물려받을 거면 자기 식구들한테 납작 엎드려서 살라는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나 그 정도로 궁하지 않다고 됐다고 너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남편 차버리려고요. 남편과는 결혼정보회사를 통해서 만났습니다. 당시 제 나이는 32로 결혼시장에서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었지만 만남과 헤어짐을 반복하는 지인들을 보고 있자니 시간 낭비도 저런 시간 낭비가 있나 싶대요. 그렇다고 제가 결혼 생각이 없던 것은 아니었기에 지인의 추천으로 결혼정보회사에 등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쪽에서 여러 남자를 소개해줬는데 생각처럼 쉽게 인연이 닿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다 정말 마지막이다 하고 나간 자리에서 만난 사람이 이번에 이혼을 하게 된 남편이었네요. 아무래도 결혼정보회사를 중간에 끼고 한 만남이다 보니 남편의 조건에 대해선 이미 어느 정도 들은 바가 있었어요. 만남을 주선한 플래너 말로는 남편 자체는 중견기업에 다니는 평범한 회사원이지만 그 어머니가 어마어마한 현찰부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에 비하면 저희 친정은 평범한 수준이었습니다. 부모님 두 분의 노후 준비가 되어 있으셨고 저 하나 시집 보낼 정도의 경제적 여유는 있으셨지만 현찰로 10억이니 20억이니 쌓아놓고 사는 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엔 좀 부담스럽기도 했고 괜히 주눅이 들어서 나가도 되나 싶었는데 플래너가 제 사진을 남자 쪽에 보여줬더니 너무 만나고 싶어 하더랍니다. 자기가 이미 제 조건도 다 얘기해뒀다면서요. 그래서 그래 한 번 만난다고 무조건 결혼해야 하는 것도 아닌데 만나기나 해보자 하고 나가게 되었죠. 그런데 약속 장소에 나온 남편은 제 예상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명품을 입고 나온 것도 아니었고 근사한 외제차를 끌고 나온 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전반적으로 평범하고 소탈해 보였달까요? 그리고 저는 어리석게도 진짜 부자들은 겉으로 티를 안 낸다더니 정말 그렇구나 하고 생각을 했어요. 에휴, 이렇게 적다 보니 제가 정말 제 발등을 찍었네요. 사귄 지 6개월 만에 남편이 먼저 결혼하자며 프로포즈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사실 데이트를 하는 동안에는 남편이 정말 부자인가 싶을 정도로 씀씀이가 크지 않았거든요. 데이트 비용도 6대4 정도로 부담했을 정도니까요. 그런데 결혼 이야기가 오가자 시댁에서 먼저 경기도에 집을 해주겠다는 거예요. 뜻밖의 제안에 놀랐지만 솔직히 싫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친정아버지께서 대번에 그건 아닌 것 같다며 집값이 얼마건 간에 우리도 반은 보태겠다고 전화하시대요. 덧붙이시기를 여자도 어느 정도는 해가야 제 목소리를 내고 살 수 있다면서요.
그런데 시댁에서는 집값에 보탤 돈이 있으면 차라리 예단을 해오라며 현찰 1억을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저나 저희 친정 부모님이나 1차로 마음이 상했죠. 솔직히 저도 결혼을 앞두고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게 남사스럽긴 한데 예단이란 건 이혼이라도 하게 되면 제가 돌려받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하지만 아파트에 제 돈을 넣어두면 제 지분이 어느 정도 생기는 거니까 만일에 상황이 벌어져도 제가 제 권리를 주장할 수 있고요. 그래서 남편에게 예단으로 1억은 못해가지만 어머님 가방 정도는 해드리겠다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시댁 쪽에서 난리가 난 거예요. 집을 사주겠다는데 어떻게 맨몸으로 올 생각을 하느냐고요. 그래서 이때 저랑 친정부모님이랑 2차로 또다시 마음이 상했네요. 오죽하면 남편한테 제가 이건 아닌 것 같다고 결혼이고 뭐고 없던 걸로 하자고 했으니까요. 그런데 그 일이 있고 며칠 뒤 남편이 저희 회사 앞으로 찾아왔어요. 그리고는 무조건 자기가 다 잘못했다며 싹싹 비는 게 아니겠어요. 그리고 그런 이야기가 나오게 된 게 전부 신우들 때문이랍니다. 신우들이 자기들도 시집갈 때 현찰로 예단해갔으니까 저도 해오는 게 맞는 거라면서 어머님더러 꼭 받아야 된다고 했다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아무튼 그래도 뭐 남편이 하는 말이 앞으로는 신우들이 뭐라건 자기도 어머님도 흔들리지 않기로 했다면서 이번 한 번만 넘어가 달라고 사정을 하대요. 그래서 결국 파혼 이야기는 없던 걸로 하고 계획대로 식을 진행했습니다. 신혼집은 시댁에서 2억, 친정에서 2억 지원받아 서울의 전세로 구했고요. 나름대로 우여곡절은 있었지만 집에 새 가정가구까지 들어오고 나니 비로소 결혼을 했다는 게 실감이 났어요. 하지만 신혼의 달콤함도 잠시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지난 1월이었어요. 결혼 당시 남편이 말하길 시조부모님 제사는 절에서 지내고 아버님 제사는 어머님이 없애셨다대요. 그래서 다가오는 설에는 당일 점심은 시댁에서 먹고 저녁은 친정에서 먹어야겠다. 뭐 나름대로 계획을 세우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연휴를 일주일 앞두고 어머님이 문자로 올해부터 다시 제사를 부활시키기로 결정하셨다는 소식을 보내오셨습니다. 깜짝 놀라 어머님께 전화를 드렸어요. 그리고는 이게 무슨 말씀이시냐고 물으니 어머님이 글자 그대로라고 이제 다시 제사를 지낼 거라시대요. 절에 맡긴 시조 부모님 제사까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어머님이 너무 고생스럽지 않으시겠어요 하니까 어머님이 왜 당신이 고생스럽냐입니다. 그리고 그때 아, 고생은 내가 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퍼뜩 들었죠. 퇴근한 남편을 붙잡고 원래 당신 집은 제사가 이렇게 죽었다 살았다 하느냐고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아무렇지도 않게 한다는 소리가 그런 게 아니라 신우들이 이제 며느리도 들어왔는데 제사를 다시 지내자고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순간 결혼 전 예단의 악몽이 떠오르면서 이 신우들을 진짜 어떡하면 좋지 싶대요.
하지만 이때만 하더라도 그래도 이내 제 나름대로 좋게 생각해 보려고 했어요. 신우들이야 꼴 보기도 싫었지만 제사 자체만 놓고 보자면 언젠간 조상덕 보는 날이 있겠지 생각하고 좋은 마음으로 지내보자 생각했던 거죠. 그런데 그런 마음가짐이 무색하게도 어처구니 없는 일을 겪었습니다. 어머님이 제사 준비를 해야 하니까 저더러 하루 일찍 내려오라고 연락을 해오셨어요. 그래서 전날까지 야근하고 너무 피곤했지만 이튿날 이른 아침 바로 어머님 댁으로 향했죠. 그런데 어머님 댁에는 황당하리만치 아무것도 준비되어 있는 게 없었습니다. 하다못해 저는 어머님이 장은 봐놓으셨겠지 했는데 오히려 어머님이 저한테 빈손으로 몸뚱이만 덜렁덜렁 왔냐 하시는 거예요. 갑자기 생각지도 못한 제사 준비도 짜증이었는데 도착하기가 무섭게 싫은 소리를 들으니 저도 사람인데 기분이 좋을 리 있었겠어요? 그래서 남편한테 장이나 보고 오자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남편은 따로 할 일이 있다며 저더러 혼자 대형마트 가지 말고 시장에 가서 장 봐오라시대요. 내가 무슨 하녀도 아니고 여러 가지로 울분이 터지더라니까요. 그런데 저를 더 열받게 한 건 힘들게 시장을 보고 집에 돌아오니 따로 할 일이 있다던 남편이 보란 듯이 거실 소파에 누워서 자고 있던 거예요. 그 꼴을 보고 순간 욱해서 남편을 깨우려니까 어머님이 운전하고 오느라 얼마나 힘들었겠냐며 저더러 깨우지 말랍니다. 그리고는 저더러 저는 당신과 따로 할 일이 있다며 따라오라더니 부엌으로 향하시대요. 그리고 그때부터 어머님이 시키는 온갖 제사 음식을 만들어야만 했습니다. 솔직히 그동안 저먹을 간단한 음식 정도나 해봤지 전이고 나물이고 해본 적도 없었는데 말이에요. 그리고 명절 당일날 어머님과 남편이 제사를 지낸다고 설치는 동안 저는 결국 몸살이 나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은 괜찮냐고 한번 묻지도 않으시고 오히려 저더러 도움이 안 된다면서 면박만 주시대요. 제사상에 올라간 음식 중 제 손을 안 거친 음식은 하나도 없었는데 말이죠. 정말 너무 서러워서 결국 어머님 눈을 피해 남편한테 친정엔 언제 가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신우들이 온다고 했다며 신우들은 보고 가야 된다는데. 아니, 내가 이렇게 아프다는데 무슨 신우들까지 보고 가라는 건지 진짜 열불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더러 그러면 당신은 여기 있다가 신우들 보고 오라고 나는 먼저 친정에 가겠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그렇게 먼저 가버리면 신우들이 좋다고 하겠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신우들하고 좀 친해지려면 언니 언니하고 살갑게 달라붙고 아양도 떨고 해야 할 거 아니냐고요. 어이가 없어서 뭘 그렇게까지 하라는 거냐고 짜증을 냈어요. 그리고는 신우들이 날 어떻게 생각하건 간에 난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으니 그냥 친정에 가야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바로 콜택시 불렀죠.
그리고 그날 일로 결국 남편 말에 의하면 제가 제대로 신우들 눈밖에 났다고 하대요. 그러면서 신우들하고 사이 틀어져서 저한테 좋을 게 뭐가 있겠냐며 제발 잘 좀 해보라는 거예요. 신우들은 나한테 잘하는 게 쥐뿔도 없는데 왜 나만 맨날 신우들 기분을 살피라는 건지 너무 짜증이 났어요. 그래서 남편더러 세상에 어떤 인간관계가 한 사람만 잘하게 되어 있냐고 따졌습니다. 나는 뭐 신우들이 좋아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 줄 아냐고, 당신 누나들도 나한테 벌써 투아웃 쓰리아웃이지만 그냥 내가 참는 거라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신우들이 저한테 잘 보여서 덕볼 게 뭐가 있냐입니다. 신우들이 저한테 아쉬울 게 뭐가 있겠냐고요. 어이가 없었죠. 그런 논리라면 저도 신우들한테 아쉬운 게 하나도 없었으니까요. 그러다 결국 기어이 사단이 나고 말았습니다. 엊그제가 아버님 제사였는데 어머님께서 저더러 이번 아버님 제사 때는 신우네 내외뿐만 아니라 시조카들도 온다며 저더러 음식을 넉넉히 하라시대요. 그리고 제 기억 속 시조카들은 애들이 어리긴 했어도 먹성이 웬만한 성인 뺨치는 수준이었거든요. 게다가 둘째 신우는 입이 어찌나 까탈스러운지 저희 결혼할 때도 예식장 음식을 먹으면서도 이건 짜고 저건 달고 어쩌고 저쩌고 오죽하면 그 좋은 날 너는 집에 가서 해먹어 그 소리가 목구멍 밖으로 나오려고 하더라니까요. 아무튼 그런 시조카들 먹일 음식까지 하라니까 너무 열받더라고요. 제가 먹을 음식도 아니고 저희 부모님이 드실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저희 조상을 모시는 것도 아닌데 내 허리만 죽어나겠구나 싶은 게 속 터지대요. 어머님은 사람들 많으면 정신없으니 저희 집에서 명절 음식을 해오라셨지만 저도 저희 집에 기름 냄새 배는 거 싫고 그래서 그냥 장본 거 다 챙겨서 시댁으로 내려갔어요. 그리고는 신우들도 오면 일 좀 나눠서 하자고 얘기 좀 해볼 생각이었죠. 아니 그런데 이 인간들이 명절 당일 점심시간도 한참 지나서야 하나씩 얼굴을 들이밀대요. 그리고 이로 인해 저도 친정에 가는 시간이 하염없이 늦어졌습니다. 원래는 점심때 온다고 해서 얼굴만 보고 얼른 친정에 갈 생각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더 황당한 건 점심시간도 다 지나서 와서는 한다는 소리가 점심을 안 먹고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신우들이고 어머님이고 할 것 없이 저더러 밥 좀 차려달라는데 아니 지 자식들 하나씩 옆구리에 딱 끼고 앉아서는 넋놓고 저만 보고 있는 게 어처구니가 없대요. 그래서 제가 갑자기 배가 아프다며 화장실에 숨어버렸어요. 그리고는 10분이고 15분이고 안 나가고 버텼죠. 그러다 한참 만에 나오니 그새 얼마나 먹었는지 설거지가 산더미만큼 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님이 저를 보시더니 너는 밥도 안 차렸으니 설거지라도 하라는 거예요. 황당해서 밥도 안 먹은 사람이 왜 설거지를 하냐고 되물었어요. 신우들이 애들도 아닌데 먹은 사람이 치우는 건 상식 아니냐고요. 그랬더니 어머님도 할 말이 마땅히 없으셨는지 너 잘났다며 하기 싫으면 냅둬라 하고 소리를 지르셨는데 신우들이 저더러 너무 한다는 거예요. 늙은 시어머니한테 일하라고 하는 며느리가 세상 천지에 어딨냐며 우리 엄마 불쌍하다고. 그러니까 며느리 드릴 때 너무 경솔했어 하는데 누가 할 소리를 하나 싶대요. 그래서 저도 저야말로 언니들 같은 신우들인 줄 알았으면 결혼하는 거 다시 생각해 봤을 텐데 정말 경솔했던 것 같다고 후회된다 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다음 제사 때부턴 음식 안 하겠다고 며느리 잘못 봤다 후회된다 하시는데 기분 나빠서 못하겠다 했죠. 그랬더니 큰 신우가 저더러 싸가지가 있네 없네 하더니 저희 집에서 그러라고 배웠냐입니다. 그리고 그때 지가 뭔데 가정교육을 운운하나 싶은 게 순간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신우더러 너는 그러라고 어머님한테 배웠냐고 너나 할 도리 잘하라고 했어요. 그리고는 지 아버지 재산 나라서는 하는 일이라곤 밥 처먹고 사람 갈구는 거밖에 없냐 했더니 신우가 저더러 미친 X 아니냐며 욕을 하고는 저더러 당장 꺼지라나요. 그래서 가지 말래도 갈 거라고 저도 똑같이 소리 지르고 신우 신발 발로 걷어차고 나와버렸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남편이 꼭 그렇게까지 했어야 하냐면서 이제 신우들하고 틀어졌으니 어쩌면 좋냐입니다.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아까 어머님이랑 신우들이 나한테 하는 거 못 봤냐니까 남편이 한다는 말이 원래 있는 집에 시집 오면 그 정도는 다 겪는 거라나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으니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났어요. 있는 집이란 소리에 결혼할 때 혹하지 않았다면 거짓말이지만 살면서 막말로 현찰 부자고 뭐고 전혀 실감을 못했거든요. 허구한 날 땅이 얼마가 있는데 그게 얼마짜리네. 천년만년 돼 보이는 낡아 빠진 옷으로 이게 그 당시에 얼마를 주고 산 옷이네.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당신이 정말 돈이 많은지 어쩐지 내가 알게 뭐냐고 해버렸어요. 막말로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돈이냐곤 돈 100만 원도 없는데 있는 집 며느리 같은 소리 한다고. 그리고 나도 시집 올 때 당신만큼 해왔다고 쏘아붙였죠. 그랬더니 남편이 말 그렇게 하지 말라면서 자꾸 그러면 나중에 재산 물려받을 때 저는 하나도 못 주게 할 거래요. 황당해서 어차피 어머님 재산이 당신한테 나가지 나한테 오는 줄 아냐고 협박할 걸 협박하라 했습니다. 그리고 나도 친정 부모님 재산 받으면 내 한몸 건사하고 사는 데는 아무 지장 없으니 걱정 말라고요. 그리고 이튿날 날이 밝기가 무섭게 저는 제 짐 챙겨서 친정으로 향했습니다. 밤새 내내 생각해봤지만 벌써부터 돈 몇 푼 가지고 생색내는 인간하고는 도저히 못 살겠더라고요. 줏대 없는 어머님도 버겁고 개념 없는 신우들 상대하기도 짜증나는 판국에 남편 하나라도 멀쩡하면 그럭저럭 살 텐데 그마저도 안 되니? 하다못해 제가 무슨 재벌가 며느리나 되면 모를까 돈 몇 푼도 못 쓰고 벌벌 떠는 주제에 유세나 부리는 집구석에서 제가 뭐 한다고 버티고 있나 싶어서요. 그래서 이혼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남편은 또다시 저를 잡겠지만 이제는 전처럼 흔들리는 일은 없을 거예요.